안녕하세요. 아두이노맘 장성숙입니다. 오늘 계원대학교 네, 여기 메이커스페이스 커스텀 페인팅 공부하러 왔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혼색을 하는 거를 해봤어요. 십상 상, 상환 만들기, 십색 상환 만들기. 그래서 빨간색, 어, 파란색, 노란색을 하는데 먼저 노란색을 칠하고 빨간색 칠하고 주황색 칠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색상을 만들어서 칠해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대비에 대한 것도 이제 이렇게 색깔을 제가 <laughs> 좀 두서가 없죠. 자, 그래서 여기는 색의 대비. 네, 세 배, 색의 대비 공부한 거고요. 그래서 제가 다 칠했습니다. 네, 선생님 말씀대로 이렇게 해봤어요. 근데 요거 신기하죠? 요 부분에 얘가 좀 더 환해 보여요. 요것도 배우고 면적 대비 요런 거 배우고, 요거는 이제 내가, 내가 요 색에다가 어, 티셔츠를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선생님 말씀대로 노란색 글씨를 써보려고 요렇게 지금 해놨습니다.